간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먼저 가보겠습니다. 부장님 참기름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먼저 퇴근해 보겠습니다.
어? 내 손톱. 저희 내일 받으러 갈게요. 내일 <laughs> 받고 올게요. 내일. 인사해줄 사람.
해가 덜 졌네요?
왜? 우와!
이럴 수가, 이런 날이 있다니.
예쁘라.
어떻게 맨날 깜깜하게.
생각보다 차가 없네. 다 설시로 갔나?
이거랑 아까 나 준 쌤, 난 이 느낌도 좋아서 이거 아니면 <laughs> 사실 못 정함, 사실 못 정함. 그냥 이 느낌? 뭔가 이게 자꾸 눈에 밟혀서 이거 생각해.
괜찮네.
쌤은 뭐 아까 딴 거였고 저 쌤 뭐였지?
이렇게 했었는데.
오늘은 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나의 영상. 퇴근 후 사회복지사의 하루.
일탈할 거면은 다 벗고 와야 되는데.
뭐 안경부터 벗고 와. 안경부터 벗고 오세요.
시끌벅적 소풍을 떠나.
선생님 <laughs> 귀여워 죽겠어. 아, 나 이거 만드는 영상이 있는데.
아,
못 썼지만 늘 어디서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내가. 상조회장의 업무. 짠. 예쁘지?
아, 세상에 신문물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약간 한 장씩만 약간 분위기 낼 때.
한잔 느꼈어. 간단하게.
가자! 내 카메라는 빛을 잡지 못해. 어? 어. 안녕하세요. 네. 골랐어요?
일단 어디 갔지? 요런 거나
이것도 깔끔하겠다 해놓으면.
아니면 요거를 색깔을 바꿔.
내 거 왜 이렇게 흰색이야, 손톱? 되게 지저분해 보이는데, 나? 그리고 우리는 후루도 찍는 거예요. 짜잔!
이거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이거? 이거 뭐야?
공장
딩딩딩. 뭐 먹을까요? 뭐 배고파 죽겠어 지금.
진짜.
진짜 신기하다. 우리 셋이서 네일 하러 왔어요.
곰돌이는 빼고.
셋이서 왔어요. 선생님도 진짜
다 됐어요.
진짜 귀여워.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나 좀 싫은 것 같아요. <laughs> 나 저기 곰돌씨 좀 싫은 것 같아요.
엄지를 돌려야 돼.
세상 곰돌이.
네. 어디 어디?
이거랑 약간 색깔이 있냐 없냐네.
왜냐면 여기는
이게 더 아니다.
아니야. 살 수 있죠 지금. 우와, 이거 뭐예요? 상하이 스파이시.
저는
969칼로리 되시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아. 카드 뽑을 때 이렇게 뽑아야 돼.
곰돌이 곰돌이네.
곰돌이 곰돌이 곰돌이.
<laughs> 오케이.
더블 빅맥은 진짜 너무 거대한데.
너무 거대. 저거 입 한 입 못 넣어.
소세지 스낵도 있어요.
들이 나오고 있는 버거스. 아, 둘이 같이 했어요?
응.
아, 왠지 혼자 너무 많이 먹는 거야. <laughs> 나 깜짝 놀랐어. 너무 큰 거 나와서.
라지.
어. 그냥 뭐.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네. 아, 일부러 이렇게 치신 거야.
자랑할라.
귀여워 죽겠대. 누가 내일의 마약 담았다. 하나, 둘, 짠. 햄버거 박살 냈어.
여기 넣어요.
응? 버려줄 거예요? Thank you.
안녕, 오늘 하루.
오늘도 리쭈 영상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